오늘은 무채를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자네들 되게 행복하게 살아.
어?
자네들 되게 행복하게 살아.
누가?
이거 TV 나오는 아들.
에이, 행복한 거는 마음먹기 달린 거래. 어? 내려놓는 순간 행복해지는 거야. 내가 보니까, 살아보니까. 욕심을 버리는 순간 행복해진다니까. 오늘은 무채와 고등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를 밀가루나 뭐 튀김가루 발라서 하는데 그냥 올리겠습니다. 그냥 올리고 치킨타월 한 두 칸을 해서 덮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 뚜껑 안 닫아도 되나 엄마?
뚜껑 안 해도
아, 그래. 자, 이거 고난이도인데 이거 무채는 고난이도입니다.
가지를 안 넣어도 돼, 소금.
소금? 맛있어 안 넣어?
어. 가지다 같이 하고 소금 넣고 설탕 조금 넣고
식초?
미원 조금 넣고 식초 안 넣어도 돼.
약간 시큼하게 하려면 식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시큼하면 그냥 식초 없다.
소금은 굵은 소금.
어, 굵은 소금. 엄마 대충 하고 맵다 넣고.
야, 이거 무가 맛있는 거네. 무가 다네.
요새 뭐 맛있지 남쪽에서 올라온 거.
오늘은 점심 먹고 오후에 일을 가야지. 아니, 너무 두껍게 썰어지는데. <laughs> 엄마, 시금치를 넣어볼까요? 마늘 좀 넣고, 고춧가루는 듬뿍 4개, 5개, 미원을 좀 넣겠습니다. 미원을 좀 넣고, 설탕을 조금 넣을게요. 소금을 좀 넣고요. 고추장 안 넣어도 되나, 엄마?
고추장은 김치에다 고추장 넣어야지.
아, 그래.
여기 다리가 얼마나 아픈지 내가 날마다 내가 병원 가려고.
다리가 아파갖고?
어. 그래서 저녁 일찍 먹고 약을 일찍 먹었잖아. 그러니까 야, 기운 빠질 때는 못 미치겠어.
아, 지금은 좀 괜찮나?
지금도 아파. 예.
아프지. 빨리 괜찮아져야 되겠네 말이다. 아이고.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받아야 돼.
그러니까 좀 진통제만 좀 센 거 주면 좋은데.
어?
진통제를 좀 센 걸 주면 좋은데. 자, 무채가 맛있게 됐습니다. 막내표 무채, 사랑으로 만든 막내표 무채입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다. 오늘은 무채와 고등어입니다. 무채를 한번 해봤는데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제 시금치 먹던 거 한 거 어제 미역국, 오늘은 무채 고등어 해서 이 어머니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앉아 식사를 하시지요. 무채 하나 먹어봐, 엄마. 맛이 어떤가?
아이고, 구구 내인지 다 보기 다 퍼놨네.
무채 하나 먹어봐. 솔직하게 맛이 어떤가? 거짓말하면 안 돼.
<laughs>
어?
맛있어.
맛있나?
근데 조금 싱거운 것 같아.
아, 그치. 아니, 소금 좀 더 넣으려다가 너무 짠 건 안 좋은 것 같아갖고. 저희는 점심을 맛있게 어머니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점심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